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은 언택트하고 컨택트하게 즐기는 G택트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진시월입니다.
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오늘은 여태까지와 좀 다르게 G택트를 진행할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가 CafeBGA의 토너먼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카페 BGA는 아레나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네이버 카페고요. 여기 운영자이신 더스틴 밤님께서 매주 일요일 토너먼트를 개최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방송하는 스케줄하고 딱 맞아 떨어져서 앞으로 G택트의 콘텐츠 중 하나로 이 토너먼트에 참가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1부, 2부로 나눠서 게임을 했잖아요. 이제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1부로 토너먼트 게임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상당히 고무적이게도 이런 토너먼트가 저희 G택트에서도 추구하던 콘텐츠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던 방향성이었죠. 시청자분께서도 관심이 있으시면 한 번쯤 카페를 방문해서 토너먼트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보시고 기회가 되면 참여도 같이 해서 같이 게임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같이 게임했으면 좋겠네요.
네, 거의 매주 일요일 오후 8시에 토너먼트를 시작하는 형태로 계획이 잡혀있는 것 같더라고요. 토너먼트도 최소 1시간 정도 소요되는 선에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시니 너무 부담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저희 G택트에서 1부는 CafeBGA 토너먼트에 참가하고 그 다음 2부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2부는 평소처럼 진행됩니다. 제가 같이 할 게임을 골라오면 같이 룰을 배우고 게임을 익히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기존 방식에서 1부가 CafeBGA 토너먼트로 진행된다는 것만 달라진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토너먼트에서 대진 상대와의 의사소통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그건 말이죠. 아레나 내에서 채팅 시스템으로 대진 상대와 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과 음성으로 서로 계속 소통하는 게 좀 불편한 점도 있잖아요.
아, 그렇네요. 그러면 대화 중에 저희 오디오 비는 거 어떡하죠?
평상시에도 오디오가 자주 비는데 문제가 있을까 싶지만 또 방송에는 오디오가 풍부해야죠. 그래서 G택트에서는 저희가 서로 대진이 달라도 저희끼리 대화를 하면서 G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좀 정신 없으시겠지만 최대한 혼돈이 없도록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CafeBGA 토너먼트 게임은 뭔가요?
오늘 CafeBGA 토너먼트 게임은 아레나에서 스플렌더와 쌍두마차를 이루는 게임이죠. 특히 2인플이 가장 빛나는 게임, 카르카손입니다.
카르카손은 타일을 놓고 그 위에 자신의 일꾼을 배치하여 가장 많은 점수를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영상의 분량 때문에 룰 설명은 생략합니다. 자세한 룰 설명은 오른쪽 상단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예, 다시 이제 토너먼트 링크로 다시 돌아가면은 다시 아까처럼 이제 참여하기가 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와야 되나? 아, 오케이. 바로.
너 나랑 한다.
어. <laughs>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꺼지셈.
어이.
꺼지셈. 키키키.
자, 초반부터.
아, 나 이거 주기 싫은데.
아, 그러면?
잘 놓아보세요. 어씨, 망할 뻔.
성타일이 저기서 나올 거야.
이러면 안 되고, 이거는 되고.
어허.
빠른 쓰기 부탁드립니다. 아, 씨, 야, 10분 빡빡하더라.
빡빡해.
각자 10분인데도 빡빡하더라. 좀 장고할 시간이 없겠던데?
광고가 안 되는 시스템인데, 거의.
게임 타일이 워낙 많고, 뭐, 빡빡하더라.
자, 그러면.
쉽게 만들어야지. 확실히 버릴 타일은 확 버려버리고, 이을 타일은 빨리 이어있는 게 좋더라고.
그렇지. 자.
놓을 곳이 그지 같은 것.
어떻게든 우컨이 이어가는 거지. 거지 같군.
음.
거지 같은 것. 나 너한테도 지면 진짜 충격인데.
나 아까 생각보다 백준세였어요.
<laughs>
<laughs>
나는 초반에 그냥 걔 말렸는데. 초반에 엄청 말렸어요. 괜히 우리가 평소 하던 대로 크게 먹을 생각에 가짜는 짓거리를 하다가 날라갔어.
음.
아, 나 이런 타일 너무 싫어.
무슨 타일이 나왔을까? 판단 잘해야 되는데.
아예 찔러 넣어 주시죠. 아니, 강도짓 하려고 사나.
아, 저 타일이 왜 저기서 나오죠? 어. 음.
개빡치니까 지금 말 걸지 마.
<laughs> 뭐라고요? <laughs> 와우.
와, 네가 여기 점수 이렇게 너 그지같이 더 많이 먹는 거야, 짜증나게.
이 뭔 개소리야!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상대방이 앞으로 타일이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이구. 저 또 기가 막히게 완성이 돼버렸. 아! 아우.
아우.
왕창 먹었어요.
어우, 바로 갖다 붙이는 거야? 어이, 좋아요. 난 말도 늘어나고 좋지 뭐.
나도 하나라도 더 일단 빨리. 어허.
여기서 한번 크게 한번 3점, 4점. 좋아. 썼다! 찢었다! 섣불리 성에다가 박아놓고 말리면은 답 없더라.
음.
그거만큼 노답이 없더라.
이런 타일을 지금 원하지 않는데.
아하, 이 사람. 안 될 사람 있어. 공격을 더 해야겠네. 아, 아까 전판에 같이 했던 분이
음.
시작부터 갑자기 막 평야에다가 농부를 박더라고. 거기에서 놀래가지고 말렸어.
호쾌하게 하시네.
거기에 딱 걸리는 순간 갑자기 나도 뇌정지가 오면서 아무 생각 안 들더라. 어우. 봐봐, 저렇게 이제 네가 이을 건데 두 개 붙였잖아. 저 순간부터 넌 이제 망한 거야. 내가 저렇게 망했거든.
음.
내가 저렇게 망했어요.
일을 또 만드시네.
제가 저렇게 망했습니다. 어차피 이게 한 덩어리로 부러치실 건데 거기다 왜 또 더 넣냐.
일단 다음에 뭐가 나올지 몰라갖고.
나도 그러긴 해. 나도 딱 전판에 내가 너처럼 하다가 망했어. 그래서 <laughs> 25점 차이로 죽었어. 전판에 딱 너처럼 하다가 내가 25점 차이로 털렸지. 앞서갑니다. 기머리.
어이구, 이번에 크게 밀리네.
아, 그래. 너한테 질 순 없지. 다른 사람한테 져도 너한텐 질 수 없지.
예, 이렇게 되나요? <laughs> 이제 나는
어? 크게 먹었는데?
<laughs>
몇 점을 먹은 거야? 20점? 하나, 둘, 셋, 넷.
20점 먹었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건이야 이게?
20점 먹었어. <laughs> 하나, 둘, 셋. 아이고.
일꾼마다 점수를 먹은 게 아니라 그냥 통 합쳐서 성이 컸기 때문에 그냥 20점을 먹은 거지?
어, 맞아요.
찔찔하네.
<laughs> 자, 이걸 이렇게 해야 되겠군. 오.
근데 어떻게 그게 탈출을 하냐, 짜증나게. 토너먼트는 엘로 점수를 안 올려주네. 올려주는 건가?
아, 그래?
고정인데? 너도 1점 그대로잖아.
난 졌으니까.
나도 져서, 아, 나 져서 그런가 보다. <laughs>
질문 안에 답이 있네요.
슬퍼.
질문 안에 답이 있네요. <laughs>
슬펐다.
자, 이제 나는
진짜 길, 진짜 뭐같이 닦아놨네, 진짜.
시작할 거야.
길을 뭐같이.
이 뭐가 나오는지 모른다는 게 이렇게 이런 그지 같은 현상을 자꾸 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할 거야. 아, <laughs> 그것은 좋지 못한 판단이었어요.
네 판단.
좋지 않았어요.
이게 성을 이상하게 갖다 들이밀면은 절대 거의 그 사이에다가 뭘 못 넣더라. <laughs> 이런 식으로 갖다 들이밀면은 그냥 뭐 답이 없던데?
맞아요. 아이고, 놓을 사람도 없어. 아이씨. 어이씨.
게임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야.
뭐 하시는 기라요?
그래도 우리끼리 해서 그런가 좀
아, 왜 자꾸 이렇게 나와?
잘 먹고 갑니다.
야, 엄청 먹는데? 아닌가? 아, 이거 빨리 회수라도 해야겠다. 회수도 못하네.
네 차례야, 내 차례야.
아요.
꼬락서니를 보니까 망한 것 같은데 너?
갑자기 길이 촤라락 나오고. 리플 회수를 못하고 있죠. 아이고. 아, 이거 완전 좆돼버렸네.
괜찮아, 한 게임 더 할 수 있잖아.
아,
이제 길 이상한 데로 가면 그때부터 이제 눈 아프기 시작하다니까.
그렇다니까.
바로
저기서 나오네. 에이,
네가 필요한 거는 내가 들었구나.
그런 것 같다.
망했다 너. 치명타 꽂아줄게. 아, 이게 이렇게 나오네. 아, 씨. 일단은
근데 그렇다고 해도 뭐 지금 어차피 나 미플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아이, 아, 중간에 완전히 망했네. 괜히 이 점수도 안 나오는 길에다 갖다 박아가지고, 아, <laughs> 아, 망해버렸죠.
그래 버렸죠.
아, 여기.
아, 나 씨. 하나만 더 있었었어. 게임이 끝났네요.
미완성도 점수를 받던가?
음,
성 미완성 것도 점수를 받았어?
그렇지 않나?
난 점수 못 받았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우, 들판. 아까보다 점수가 더 큰데?
네. 아, 43점 차. 그래, 이거지. L로 올라가네. 아까 져서 안 올라갔구만.
그래, 저기서 안 올라가는 거.
한 판 지고 한 판 이겼지만 그 한 판 이긴 게 너를 이긴 거라서 마냥 기쁘진 않다. 아, 밑에 대전 나오네요. 나 3이다.